안녕하세요. 민물고기입니다. 자, 모자는 이제 뭐 대부분 필수일 겁니다. 예, 저도 뭐 매일 쓰고 다니는데 뭐 개인에 따라서 모자 뭐 디자인도 보실 거고요, 뭐 색상도 보실 거고요, 브랜드도 보시고 다 보실 겁니다. 예, 저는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모든 입맛에 이렇게 맞춰드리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구입하시는 고어텍스, 예, 고어텍스나 뭐 고어텍스 인피니움, 자, 고어텍스 오리지널, 그러니까 고어텍스라고 표시되어 있는 모자도 있고요. 예, 그리고 고어텍스 소재로 된 것도 있고 고어텍스 인피니움도 있는데, 모자도 고어텍스 인피니움으로 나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발수, 예, 물방울 튕겨내는 효과 다 있습니다. 예, 다 있고요. 기본적으로 5만원 이상으로 다 출시가 됩니다. 예, 5만원 이상으로 다 출시가 되고요. 뭐 투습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일반적인 모자, 뭐 지금 당장, 예, 당장 내일 금요일, 그리고 뭐 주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예, 뭐 혹시나 이제 뭐 낚시를 감행하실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고요. 뭐 파라솔 펼쳐놓고, 예, 우천 낚시, 날씨가 요즘 따뜻하다 보니까, 예, 뭐 비가 오는 날에도 뭐 비가 심하게 내리지 않는다 그러면 뭐 출조하신 분도 계실 텐데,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뭐 상의라든지 뭐 내가 장화를 신고 다 방수가 되는데 모자가 방수가 안 된다 그러면 모자창에 비 맞고 머릿속으로 다 들어옵니다. 예, 머릿속에 들어오고 목으로 물 타고 내려가 결국 티셔츠 다 젖습니다. 예, 모자도 뭐 방수를 한다, 우리가 뭐 방수를 하고 출조를 한 걸 감행한다 그러면 모자도 필수입니다. 예, 필수가 되겠죠. 아니면 모자 없이, 차라리 모자 없이 그냥 후드를 덮어 쓰는 게 나아요. 그냥 모자, 방수가 안 되는 모자를 쓰고 그 후드, 자켓 후드를 덮고 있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요. 차라리 모자를 안 쓴 상태에서 그냥 후드를 덮어버리시는 게 낫어요. 예. 자, 뭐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어텍스 모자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예전에 뭐 이제 시마노 다이와에서 나오는 모자도 기본적으로 출시 가격 다 뭐 5만원 이상이고 판매 가격도 뭐 5만원대, 6만원대 뭐 많죠. 뭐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면은 뭐 10년이 지나건 5년이 지나건 뭐 거의 뭐 땡처리를 안 한다는 거죠. 지금도 재고가 있는 뭐 쇼핑몰들 있습니다. 가격은 근데 그대로 그냥 5만원대 그대로 그냥 판매하고 있어요. 자, 아웃도어에서 나오는 모자들도 뭐 브랜드에 따라서 한 번씩 이 브랜드가 만원대, 이 브랜드가 만원대, 저 브랜드가 만원대 하면서 하는데, 예, 지금도 요 브랜드가 이제 만원대 전 사이즈가 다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옵션을 보시면은, 예. 자, 레드 M, S, M, L로 나와 있습니다. S가 이제 여성용이고, S는 여성용, 보통 50 초반, 머리 둘레 50 초반입니다. M이 이제 일반적인, 예, 그리고 L은 이제 머리가 조금 큰 분. 근데 보통 L을 구입하시는 게 편해요. 예, L을 구입하시는 게 편합니다. 자, 이거 19,600원이 아니고요. 예, 할인이 되어 가지고, 17,000원대입니다. 예, 그리고 얘가 지금 좋은 점이, 일반적인 제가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 얘도 지금 아웃도어 브랜드죠. 아웃도어 브랜드인데 얘가 지금 좋은 거는 이제 뭐 모든 기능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제 택에 다 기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뭐 고어텍스 인피니움이라는 소재 외에도 일단 뭐 모든 소재 다 들어가 있습니다. 머리 일단 방수 투습에 대한 뭐 발수 투습에 대한 모든 기능은 다 들어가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있죠. 예, 모자 구입을 하시면은 우리 낚시 모자 같은 경우는 구입하시면 이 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빳빳하게, 빳빳하게 재질이 그래도 조금 여름용을 구입하시더라도 조금 빳빳하게. 그런데 아웃도어 쪽으로 구매를 하시면은 모자가 무슨 이게 무슨 걸레 쪼가리 배송 오듯이 보면 막 다 구겨져 가지고 보면 납작하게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재질도 너무 얇고 뭐 이걸 선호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조금 그래도 자세를 좀 낸다는 데 있어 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창도 두껍게 나와 있고요. 모자창이 아주 두껍습니다. 그리고 일단 소재 자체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요즘 뭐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설명도 잘 되어 있고 소재 잘 되어 있고요. 자, 뭐 트렉스타에서 나온 모자고요. 지금 뭐 출시 가격은 무조건 5만원입니다. 예. 고어텍스 인피니움이건 고어텍스 출시 가격 무조건 5만원입니다. 그냥 판매 가격은 지금 17,000원이고, 지금 고어텍스 관련되어 가지고 뭐 여기에도 고어텍스 인피니움까지 써놓지 않고 그냥 고어텍스 모자라고만 이렇게 써놨죠. 예. 단돈 만원대. 예. 자, 고어텍스 트렉스타, 뭐 고어텍스 넣을 필요도 없고요. 트렉스타 KJ 털러라고만 치면 됩니다. 트렉스타 KJ 털러, 트렉스타 KJ 털러입니다. 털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17,000원, 뭐 19,000원 이렇게 있는데 17,000원대 들어가시면 뭐 판매처 30여까지가 나옵니다. 예, 여기서부터 뭐 17,000원대 쭉 있고 뭐 조금 하면 이제 18,000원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이제 뭐 고어텍스 모자 외에도 더 저렴한 모자도 있으니까 더 저렴한 모자 때문에 뭐 고어텍스 모자가 17,000원에 하더라도 부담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예, 그리고 필요 유무에 따라 가지고 나도 그래도 발수 효과도 있고 투습 효과도 좋은 모자를 구입을 해야겠다 뭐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 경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 주변에 지인분들 많이 체감을 합니다. 예, 출조 횟수가 뭐 거의 매일 가시던 분들도 3일에 한 번꼴로 이렇게 줄이시는 것도 눈에 보이고요. 자, 필요 유무에 따라서만 꼭 구매를 하시고요. 예, 저는 뭐 추천을 쭉 드리고 있지만은, 이렇게 뭐 장롱에 옷이 가득 쌓였다 이런 분들 간혹 댓글 다는 거 보면은 모르겠습니다. 뭐 만족을 하시면 상관이 없어요. 예, 근데 뭐 이렇게 또 너무 무리하게 지출하다 보면 또 무리가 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잘 선택을 하시고요. 주말 계획 뭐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한번 잘 세워 보시고요. 비가 오는 게 아킬레스건이 될 건지 아니면 지금 너무 배수기라서 다 말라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게 좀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